자, 우선 기본적인 조건은 x는 a를 에프엑스에서 x는 a라는 얘를 포함하는 어떤 열린 구간에 속하는 모든 정의역에 대하여 첫 번째, 자, 에프엑스가 항상 에프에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한다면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열린 구간 x는 a에서 어떤 값을 갖는 거야? 최대값을 갖겠지, 그치? 맞아요. 자, 이 최대값을 가질 때 이 에프에이, 에프에이, x는 a에서 무슨 값이라고 하냐면 극대를 갖는다라고 하고요. 그때 함수값을 에프에이라고 하는 극대값이다 라는 거야. 조심해줘야 될 게 최대값이 곧 극대값이다 라고 해버리면, 아니, 극대값이면 무조건 최대값이다. 최대값은 극대값이 맞아. 하지만 극대값이면 무조건 최대값이다. 이렇게 해서는 안 돼. 무슨 얘기냐면 어떤 열린 구간에서, 자, 열린 구간이라는 건 함수의 그래프 이렇게 잡았을 때 선생님이 구간을 x는 어떤 알파에서 x는 베타라고 하는 열린 구간 알파, 베타라고 잡았어. 오케이? 자, a라는 값이 이 알파와 베타에 속한다 라고 했을 때 포함하는데 이렇게 그래프를 딱 그려놓으면 a를 넣었을 때의 함수값이 나머지 알파와 베타 사이에 있는 함수값들보다 항상 크지. 그때 우리는 x는 a에서 극대를 갖는다라고 하고요. 그때 함수값을 극대값이라고 한다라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특징이 있어. 특징이 있어. 자, 이렇게 열린 구간에서 a 넣었을 때 함수값이 가장 크려면 a를 기준으로 a의 좌측에서는 함수의 그래프가 뭐 할 수밖에 없는 거야? Y는 에프엑스가 x는 a의 좌측에서는 증가하고 있고요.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 a의 우측에서는 감소하고 있겠다라는 거지. 그치? 그러면 에프엑스가 증가한다는 건 결국 f'x라는 값이 영보다 크고요. f'x 얘는 영보다 작게 되겠지. 그치? 그럼 미분 가능한 함수 y는 에프엑스에서 결국 f'a는 뭐가 되겠다? 영이 되겠다라는 성질도 알 수 있겠다라는 거야. 그럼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자, 두 번째. 그럼 극소는 뭐냐? 열린 구간에서의 있는 모든 함수값이 에프에이보다는 크거나 같을 때, 그럼 열린 구간에서 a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가장 작다란 얘기니까 얘가 열린 구간에서 최소값인 경우겠지, 그치? 맞아요? 경계값이 아니야. 자, 이거면 x는 a에서 우리는 뭘 갖는다라고 한다? 극소를 갖는다라고 하고요. 이 함수값을 극소값이라고 표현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러한 열린 구간에서 아까처럼 똑같이 x는 알파, x는 베타라고 하는 열린 구간 알파, 베타 사이에서 자, a를 넣은 함수값, 즉 에프에이라는 함수값이 지금처럼 가장 작은 최소값이 된다면 그때 x는 a에서 극소 갖고 함수값 에프에이를 극소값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이렇게 극소값 갖는 그 순간에 a를 기준으로 보면 a의 왼쪽에서는 에프엑스가 뭐 하고 있는 거야? 감소하고 있을 거고요. a의 오른쪽에서는 당연히 에프엑스가 증가해야 되겠지. 그치? 최소값을 가지면 이렇게 되는 수밖에 없는 거야, 얘들아. 그치? 그럼 결국 미분 가능한 함수라면 그때 감소하니까 에프프라임엑스는 영보다 작은 형태에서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크게 될 거고, 미분 가능한 함수라면 결국 에프프라임 에이가 뭐가 되는 거야? 순간 영이 되겠다라는 거죠. 이해갑니까? 이게 기본적인 우리가 극대와 극소에 대한 개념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이해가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자. 정리를 한번 해보자. 정리. 첫 번째 정리는 뭐냐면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다라는 말뜻이 있대. 미분 가능하대. 오케이? 그리고 x는 a에서 극값을 갖는데, 그럼 극값이라는 건 극소가 될 수도 있고요. 그치? 극소가 될 수도 있고 극대가 될 수도 있는 거야. 그쵸? 미분 가능하면서 x는 a에서 극소값을 갖거나 극대값을 갖는다면 그 순간 접선의 기울기는 반드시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괜찮아요? 자, 근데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지금처럼 접선의 기울기가 에프프라임 에이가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면 이면 x는 a에서 극값 갖는다. 얘는 틀린 말이다 라는 거야. 지금 어떤 함수처럼? 지금 어떤 함수냐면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clears throat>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x의 세제곱이거든. 그럼 에프프라임 x는 삼 엑스의 제곱이다 보니까 에프프라임 영은 영이야. 그치? 맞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 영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영이지만 영의 왼쪽은 원래 함수 증가하고 있지, 그치? 영의 오른쪽도 뭐하고 있어? 증가하고 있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는 최소값이나 최대값을 가져 안 가져? 순간 영에서는 안 갖잖아, 그치? 이 값은 극값이라고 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주의해야 할 점이 이거야. 접선의 기울기가 반드시 영이라고 해서 x는 a에서 극값 갖는다. 이건 틀린 거야. x는 a에서 극값을 가지면 당연히 미분 가능한 함수라는 얘기가 나오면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극값 가지면 f prime a는 영이다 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어차피 지금 단원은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 다항함수를 다루기 때문에 다항함수는 어때? 다항함수는 뭐는 가져? 무조건 연속이고 미분 가능한 거지, 그치? 괜찮아? 어. 두 번째, 우리가 지금 y는 절대값 x라는 함수는 요 점을 우리가 꺾인 점 혹은 첨점이라고 했어, 그치? 꺾인 점에서는 뭐가 불가능해, 얘들아? 미분이 불가능해, 그치? 하지만 극값의 정의에 따르면 극값은 뭐야? 열린 구간에서 최소값을 갖는 그 순간, 그치? 혹은 열린 구간에서 최대값을 그 갖는 순간은 극값이라고 할 수 있었잖아, 그치? 그래서 조심해야 할 두 번째, 첫 번째가 있다면 두 번째는 꺾인 점에서는 꺾인 점에서는 뭐는 불가능? 미분은 불가능. 하지만 뭐는 갖는다? 그 값은 갖는다 라고 머릿속에 집어넣어야겠다 라는 거죠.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차이점 알겠어? 꺾인 점에서 미분은 불가능하지만 뭐가 가능하다? 그 값은 갖는다 라는 거야. 괜찮아? 자, 하나만 더 정리합시다. 아까도 잠깐 했지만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자, 어떨 때 극대값을 갖고 어떨 때 극소값을 가지면 f prime a가 영이고 x는 a의 좌우에서 도함수의 값의 부호가 양에서 음으로 바뀐다. 그 얘기는 뭐야? f prime x가 양으로 바뀐다. 양에서 양이다. 에프엑스는 뭐 한다? f prime x라는 도함수가 양수다 라는 얘기는 에프엑스는 뭐 한다? 증가한다. f prime x가 양수에서 f prime x가 음수. 그러면 y는 에프엑스는 뭐 한다고 얘들아? 증가. 이렇게 증가. 그리고 y는 에프엑스 얘는 뭐야? 감소. 오케이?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우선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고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라고 해서 무조건 극값을 갖는 건 아니야. 어떨 때 극값 갖는다라고 해야 돼? 좌우에서 도함수의 함수값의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면 그 순간은 우리는 극대라고 하는 거고요.
f prime x라는 값이 영보다 작고 f prime x가 영보다 크다. 즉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그 순간은 우리는 극소라고 판정할 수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요? 이게 기본적인 극대와 극소에 대한 개념이야. 자, 이제 극대극소 한번 찾아보자. 자, 다음 함수의 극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어. 그래서 우선 지금처럼 이러한 증감표라는 게 나왔을 때 증감표. 자, 첫 번째 도함수부터 항상 f prime x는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의 형태가 될 거지, 그치? 자, 도함수의 그래프는 누구와의 관계가 가장 중요할까? 도함수의 그래프는 x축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한 거야, 얘들아. 맞아? 그래서 얘네들을 인수분해를 바로 하면 육 엑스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형태가 될 거고요. 자, x축 최고차항이 양수가 되는 거고 아래로 볼록 영, 일의 형태가 되겠다. 이게 바로 y는 f prime x란 함수가 되는 거고요. 그쵸? 영보다 작은 경우에서는 f 영수야. 이 뜻은 f prime x가 영보다 크다. 자, 영하고 일 사이에서는 도함수의 함수값인 얘가 마이너스, 그치? 그러면 영과 일 사이에서는 도함수의 함수값이 영보다 작다라는 얘기는 원래 함수는 뭐하고 있다? 감소하고 있다. 일보다 크면은 f prime x가 영보다 큰 형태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얘들아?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증감표보다는 이렇게 도함수의 그래프를 바로 그려놨으면 좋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영하고 일이 되는 얘도 접선의 기울기 f prime 영은 일이고, 아니 f prime 영은 영이고 f prime 일도 영의 형태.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형태. 증가, 감소, 증가. 맞아요? 그러면 결국 x는 영에서 뭘 갖는다? 극대를 갖는 거고요. 그치? 그 극대 값은 f의 영을 뜻하는 거니까 육의 형태가 될 거야. 자, 감소했다 증가하는 경우, 그러면 이때는 뭐라고 한다? 극소를 갖는 거고요. 그럼 f에 일 집어넣으면 얼마 돼? 어, 팔에서 삼 빼는 거니까 오의 형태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극소 값은 오가 된다라는 거야. 극대값과 극소값은 원래 함수에다 집어넣는 거야, 얘들아. 자, 이렇게 집어넣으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나중에 그래프를 유도할 수가 있어. 자, x축, y축. 자, 영 넣었을 때 얼마? 육, 영, 육. 일 넣었을 때 오. 워낙은 더 가까이 있어야 되는데 조금 이렇게 갖다 넣게. 그럼 원래 함수 에프엑스를 유추해보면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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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순간 접선의 길이가 얼마가 돼야 돼? 영. 그랬다가 감소 감소하다가 순간 접선의 기울기 얼마? 영. 다시 한번 증가 형태. 그래서 얘가 우리는 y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삼 차 함수의 그래프도 대략적으로 그릴 수 있겠다라는 게 극대극소를 알고 있는 의미야. 이해갑니까? 괜찮아요?